그다음 SD, Sea Damaged라고 해서 원칙적으로는 선적 품질 조건이나 베이스는 선적 품질 조건이나 뭐예요? 해상 운송 중에 발생한 해수에 의한 품질 손해에 한해서 매도인이 부담하는 조건이다라고 해서 SD는 선적과 양륙의 혼합 조건이다라고 기억해 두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올라가서 양륙 품질 조건과 선적 품질 조건을 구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적 품질 조건 같은 경우에 인도 물품의 품질이 약정한 물품과 일치하는가의 여부를 선적 완료 시점을 기준으로 품질을 결정하는 조건을 말한대요. 그래서 여기 선적 이후에 발생하는 물품의 변질과 손상에 대해서는 매도인이 책임을 지지 않는다라고 돼 있고요. 밑에 예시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여기 앞에 별표 하나 쳐주시고요. 인코텀즈 2010의 EFC, 그리고 표준품 매매 FAQ, 그리고 곡물할 경우에 TQ, 곡물의 품질 결정의 경우에 TQ. 양륙 품질 조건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와 반대로 양륙 시까지 셀러가 품질을 보장해야 하는 품질 결정 조건을 말하는 거고, 인코텀즈 중에 2010 중에 여기 별표 쳐놓을게요. 인코텀즈 2010 중에 D그룹 조건과 표준품 매매 GMQ, 곡물 거래 시의 RT 조건이 여기에 해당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인코텀즈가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전 시간부터 저 화면을 띄워놨죠. 그래서 저거를 좀 같이 정리를 해볼게요. 인코텀즈를 가볍게 좀 정리를 할 건데요. 보시면 인코텀즈 11개 규칙을 제가 인도 위험과 비용으로 구분을 해놨습니다. 일단 보시면 지금 품질 결정 조건이기 때문에 여기를 보실 거예요. 인도와 관련된 거죠. 품질은 인도 시에 품질이 어떻게 결정이 되느냐 이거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고요. 그쵸? 선적지고 양륙지 도착지예요. 그러면 선적지에서 인도가 되는 조건이 지금 EXW, FCA, CPT, CIP, FAS, FAS, FOB, CFR, CIF. 이거 다 혹시 글자 보이나요?